구십육 층에서 들어간 삼십육 층 삼십육만 원.
어.
마음이 적적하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된다고. 여친 좀 소개시켜주면 안 돼요?
네?
여친 좀 소개시켜주면 안 돼요?
저요? 왜, 왜, 왜요, 왜요?
솔로인 지 오래돼가지고. 갑자기 퇴사하겠습니다.
얼마 전에 엘지전자로 주식 수익 내셨다고 들었습니다.
그걸로 아예 그냥 일일이 돼버린다고요?
네.
몇 프로 나셨나요?
지금 한 십오 퍼센트?
어?
천만 원 넣어서 백오십만 원 정도 땄죠.
천만 원이요? 아, 백만 원 넣으셨다고요?
제약회사 주식을 샀는데 진짜 약이 필요해졌어.
냠냠 쩝쩝.
여러분들 지금은 빚투를 해야 되는 시대입니다. 대출 받아서라도 주식을 하셔야 돼요.
삼성전자 단타로 개미들을 핥은 개미핥기가 있습니다. <laughs> 이놈을 혼내주십시오.
아, 너무 달아. 팔 층 개미들 너무 달아.
구십육 층에서 들어간.
전설의 신의 탑으로 오른 자.
그것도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뭐냐면 그 구만 육천 원 찍은 시간이 되게 짧아. 그때 사기 힘들대. 애들한테 어떻게 샀냐? 주식 최고점 탐지기야.
근데 주식은 역시 이렇게 누구 말 믿고 사면 안 됩니다. 분석을 하고 이 회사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.
음.
엘지 이노텍 그것도 또 팔 퍼센트 갖고
그래서 사셨습니까?
그거 안 사고 셀트리온 샀다가 지금
어, 어, 셀트리온 관계자 여러분.
셀, 셀트리온 삼십육 층 삼십육만 원.
어.
웃긴 게 딱 셀트리온이 가만히 있는 거야. 삼십육만 원에 샀지. 어? 올라. 삼 일 연달아 올랐어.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. 간다. 십삼 일에 딱 발표했잖아. 와! 다음날 십 퍼센트 팔아. 내일은 반등하겠구나! 또 십 퍼센트. 야, 이제 반등하면 팔아야겠다. <laughs> 제발 좀만 올라라, 팔아야겠다. 다음날 사 퍼센트.
여기도 레전드 있잖아. 파라다이스.
오천만 원 넣어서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. 파라다이스 역대 최고 실적 발표를 앞두고 코로나가 터져서 그래. <laughs> 그걸 일 년을 기다렸어.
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죠?
삼백 벌었지.
오.
너무 달아.
만 팔천 원. 셀트리온 사기 전에 비엠더블유를 살라고 그랬습니다. 차까지 보고 왔어요. 거래하러 갔어요. 무리하는 것 같아서 안 산다고 하고 왔습니다. 그리고 셀트리온 넣었어요. 차 살걸. 수익을 팍팍 내는 사람들 있잖아요. 이게 막 여기저기 뉴스 보고 막 그냥 막 못 모르고 들어가는데 그러다가 인생, 인생 조집니다, 여러분들. 그렇게 주식하시면 안 돼요. 저한테 분석 차트를 받으셔가지고 <laughs> 향후 이 년 앞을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. 셀트리온 이 년 뒤에 오릅니다. 근데 전 그 전에 팔 거예요.
피비알이 뭔지 설명 좀. 피비알이 뭐죠? 피비알? 설명, 피비알 설명해주세요.
피비알 말고 PER을 먼저 봐야죠.
그게 뭐죠?
피비알은 자기 자산, 자기 자산, 뭐 땅이랑 뭐 갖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지금 시가 총, 총액, 시가총액이 아니지. 그걸 뭐라 그러지? 뇌동매매라고 아십니까? 나를 믿어야지. 내 뇌가 움직이는 대로. 뇌, 내가 움직이는 대로 뇌동. 뇌가 움직이면 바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.
음.
주식 투자는 뇌동매매가 답이에요.
여기 지금 얼마 돼 있는 거야, 그러면?
아니, 얼마 안.
어?
어, 팔백사십사 퍼센트.
우와!
야, 너 사백만 원이야!
와, 대박이야. 이거 대박이야. 팔백사십사 퍼센트인데, 와, 평가 손익 이만 오천 원 벌었대.
아, 아, 아깝다. 너무 아깝다.
이천구백구십오 원에 사서 지금 하나당 가치가 이만 팔천 원 됐어.
네, 여러분들 진짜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주식하지 마세요.
아니요? 그거 완전 나가리.